앉아, 앉아, 앉아. 고! 고! 진명, 가져와, 엄마. 뭐해? 엉 이리 와. 진명, 자. 오토바이 또 탄다, 또 탄다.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진명, 가져와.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진명이가 공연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중에 한 번씩 연습을 해야 돼요. 보세요.
아,
안 하잖아요. <laughs> 저렇게 한참 딴짓을 해요. 똥 싸고 오줌 싸고 구경 다니고 할 거 다 하고 이제 해요. 이제 똥 싸네.
음.
<laughs> 예쁘게 쌌네. 이제 할까요? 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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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앉아. 옳지. 스스로 하나, 하나, 다시. 하나, 하나. 옳지. 둘, 둘, 둘. 옳지. 숨찬데도 잘하네. 자, 셋. 오, 잘했어. 자, 따라. 옳지. 따라. 와.
앉아. 기다려. 따라. 앉아. 엎드려. 와! 옳지. 옳지. 어떻게 저렇게 눈이 보일까? <laughs> 자, 키워도 쫓아가는 거 보면 옳지. 자, 옳지. 이 교육이 되면은 어, 다른 것도 시키기가 좋겠죠.
음.
아마 주인하고 호흡 맞추는 거니까 더 멋지게 잘해야 되는데, 우리 이십일 일 날, 이십이 일 날 전람회 하는데, 진돗개 전람회 시범을 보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잘해야 되는데 저 모양으로는 좀 창피할 것 같아요.
음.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